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시험 당일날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비벼 쓰자입니다. 아니, 선생님 비빔면도 아니고 뭘 어떻게 비볐습니까? 네, 글짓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기본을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거기 플러스 글짓기를 하는 건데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2020년도에 나왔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정신. 디귿, 경두개 자기자극법. 이 단어 저는 처음 봐서 큰일 났다. 뭔지 모르겠다. 어떡하지? 틀리겠다. 이러는데 지금 자세히 읽어보니까 정신을 차리고 다시 읽어봐야 돼요. 침착하게. 디귿이 주요 우울장애 치료의 효과를 나타내는 기전을 쓰래요. 이 단어가 뭔지 몰라요. 자극법이 뭔지 모르는데 주요 우울장애 있는 환자한테 쓰는 치료법인가 보다 해서 그때부터 이제 글짓기가 시작됐어요. 저의 글짓기의 신조는 원인, 증상, 치료법, 효과 이런 식으로 비벼 쓰자 마음은 먹었는데 이미 효과의 기전을 쓰라 그러니까 여기서 또 2차 당황을 했지만 뭐라도 써야겠다 싶어서 글짓기를 대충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우울한 기분을 가진 사람에게, 환자에게 여기 보니 경두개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냥 경두개에 자극을 주는 건데 보니까는 제가 아는 단어가 마그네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기장이었나 이러면서 자기장을 주어서 자기장 전기적 자극을 주어서 신경계를 활성화해서 정상적인 <laughs> 생활을 하는데 돕는다? 이런 식으로 초등학교 수준의 글짓기를 했는데요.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그해 합격을 당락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 주위에 쓴 사람도 있지만 못 쓴 사람도 계시고요. 거의 제가 쓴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 정신과에서 근무하시거나 이쪽을 잘 아시는 선생님들만 소수로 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라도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얻어 걸려서 채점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다음 예시를 통해서 왜 기본에 충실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제일 싫었던 문제는 매해 공부했던 정신 중에 백의 인지치료입니다. 다들 끄덕끄덕 하실 거예요. 파국과 과잉 일반화 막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저는 오래 공부를 했으니까 매해 이거가 숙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모든 강사님들의 그 예시를 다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상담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고요. 상담 선생님이 공부하시는 임용책을 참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 소용이 없어요. 똑같은 예시를 오늘 저한테 보여주면 오늘은 맞췄어요. 근데 며칠 후에 똑같은 예시를 봤는데 틀렸어요. 그래서 헛웃음만 나왔어요. 그래서 결론은 아이씨 이거 버리자. 안 되겠다. 했던 게 아니고요.
개념이라도 쓰자. 기출 예시를 보면 조금 깔끔해요. 그래서 강론서에 이상한 정말 예시로 나오면 모두 다 헷갈릴 거다. 하지만 깔끔하게 나오면 맞춰야지. 근데 기역에 뭐 예시를 그 용어를 쓰고 백의 인지치료의 용어를 쓰고 뜻을 쓰시오. 개념을 쓰시오. 이랬는데 용어는 맞췄는데 개념을 못 외워서 못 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줄 정의 개념은 가져가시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네, 역학. 역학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오죠. 너무 개념도 많고 뭘 건드려야 될지 모르는데요. 저는 그래서 그냥 그런 거 외웠던 것 같아요. 공식. 공식은 정말 나오면 맞춰야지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한 거 헛되지 말게 않게 개념은 꼭 쓰자 해서 공식을 외우는 게 곧 개념이니까요. 그리고 뭐 민감도, 특이도, 양성 예측도, 음성 예측도 이런 거 다 공식이랑 한 줄 정의 가져갔고요. 그 안에 있는 수두, 홍역, 풍진, 유행성 이하선염 쭉 있잖아요. 리스트. 그거를 그냥 한 페이지 열고 쭉 읽는 것보다 공부 안 될 때 리스트만 딱 보고 수두의 원인균이 뭐지? 홍역은 뭐지? 원인균만 쭉 보고요. 그리고 수두 보고선 얘 몇 군 감염병이지? 법정 감염병이지? 이런 식으로도 리마인드 하는 거예요. 우리 이군 저 법정 감염병 하면 앞글자 따서 막 외우잖아요. 그 방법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중요한 거는 몇 군이지? 딱딱 튀어나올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인 버려야 될까요? 노인 인구가 증가하기 때문에 저는 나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너무 많고 또 힘들어요. 그래서 용어라도 가져가자라는 생각으로 공부했어요. 그 치매 진단 많이 그런 거 할 때 이거 쓰잖아요. ADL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영어도 좋지만 항상 한글로 외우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 일상생활 활동. 얘는 치매 평가하는 데 쓰고 도구적은 진단하는 데 쓴다 해서 그냥 용어만 가져갔고요. 이것도 재가급여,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 제목만 외우고 이제 재가급여는 기출에 요목, 간, 주야, 단 이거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런 식으로만 가져갔어요. 그리고 노인은 노년 부양비, 노령화 지수 이거 공식 쭈르륵 나올 수 있게 이것도 가져가는데요. 기출 지문이에요. 그대로. 만약에 밑줄에 생애회상 프로그램 관련 뭐 예시라던가 그런 게 쭉 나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게 뭐냐라고 하면 생애회상 프로그램 이렇게 적으려고. 근데 그 지금 밑에 과거 기억, 인지 능력 향상은 기출 지문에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요것만 딱 가져가고 네, 했었던 게 있습니다.
또 이건 제가 지금 쓴 건데요. 뭐 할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노인의 수면 특성을 써라 이러면은 REM이랑 non REM 그 특성 있잖아요. 그거를 쓰려고 그거까지 가져갔었어요. 자, 여기서 주목입니다. 아, 영상을 끊을까 하다가 이것까지 붙여야 될 것 같아서 만들었으니까 여기서부터 꼭 주목해 주세요. 1번 문제부터 모르는 문제가 나와요. 저는 매해 느꼈죠. 아씨, 뭐야, 망했다 이러면서 이제 불안 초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요, 항상 1번 문제는 어려운 문제를 내서 수험생의 멘탈을 흔들어 놓는 것 같아요. 2021년도 문제입니다. 안전사고 발생 뭐 해가지고 안전 그 공제회 관련 공제급여 명칭을 쓰래요. 심지어 저는 기간제 할 때 이 관련 업무를 맡았는데 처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안전공제회나 이런 안전 관련해서 꼭 보건교사가 해야 되냐라는 말이 많거든요. 안전 담당이 하셔야 되는데 이 문제를 왜 내셨을까 하면서 멘탈을 흔들려고 낸 문제구나 하고 버렸어요. 그리고 제 주위에 이걸 쓴 사람을 못 봤어요. 합격하신 선생님들 중에요. 건너 건너 있다고는 들었는데 그분이 이거를 맞춰서 합격을 하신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거의 다 틀린 문제고요. 맞춰도 그만, 안 맞춰도 그만. 근데 이게 1번 문제에 나왔으니까 내 멘탈을 흔들려고 만든 문제다 하고 쿨하게 넘기시면 돼요. 2020년도 1번 문제예요. 2교시에 처음 접하는 A형 문제거든요. 헬스플랜 2020이다. 내가 공부한 문제네 하고서는 신나게 봤죠. 그런데 내용은 제가 공부한 내용이랑 다른 거예요. 그래서 되게 당황했죠. 그래서 이렇게 1번 문제는 당황하는 문제가 나와요. 이거는 2020년도 그 3교시 1번 문제일 거예요. 이것도 1번 문제인데 테오필린이 나왔어요. 아, 이거 호흡기 약물인데 하면서 봤는데 기역 니은은 적으래요. 근데 이건 공부한 적이 없어요. 너무 당황했어요. 그래서 학부 때 공부했던 거 졸업한 지 오래됐지만 꾸역꾸역 뭐라도 쓰자 해서 두 개 중에 한 개는 맞췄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학부 때 했던 걸로 쓰셔야 되는데 몰라도 뭐라도 글짓기를 쓰셔야 돼요. 이런 거는. 근데 1번 문제가 테오필린 나오면서 아, 이거 잘 모르겠다 하고선 불안한 마음으로 2번으로 넘어갔어요. 그 옆에 문제는 더 당황스럽게 만들죠. 아, 이거 몰라. 아예 몰라요. 그래서 또 당황했어요. 결론은 1번 문제에 말리지 말자.
라는 게 답이에요. 방법을 여러 가지 제가 시도해봤는데 한번 맞는 거를 골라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1번 문제에 당황했어요. 모르는 문제 나오면 2번부터 풀면 돼요. 그런데 방금처럼 2번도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더 멘탈이 털릴 수 있다는 주의점이 있죠. 방법 두 번째는요. 이쪽부터 푸는 거예요. 저는 1번 시험 경험이 많으니까 1번 문제 어려운 게 나오면 그 다음 쪽부터 <laughs> 풀었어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방법 3번부터 또 보실게요. 중간부터 푸는 것도 있어요. 대신에 얘는 중간부터 푸니까 중간 풀고 뒤에 풀고 앞에 풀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 배분을 잘 해야 된다는 그런 주의점이 있죠. 방법 4는요. 끝에서부터 푸는 건데요. 약간 모험이죠. 왜냐하면 뒤쪽이 더 어려운 문제일 확률도 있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푸는 방법도 있어요. 꼭 앞에서부터 풀라는 방법은 없죠. 다섯 번째는요. 그냥 쓱 보고 나 이 문제에 좀 자신 있어 하고 아는 문제부터 푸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점은 이것도 시간 배분을 잘 해야 되는데요. 중간중간 시계를 보면서 푸는 방법이 있죠. 아는 문제를 푸는데 또 주의점이 있어요. 아, 나 이거 아는 문제야 하고 신나게 풀었는데 그때 약간의 흥분이 되면서 실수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아는 문제라고 흥분하고 푸는 게 아니라요. 침착하게 내 뇌에서 차근차근 꺼내서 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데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요. 너무 영상이 길어져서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방법 5가지 보시고 결론은 1번부터 말리지 말자는 거예요. 그냥 1번 어려운 문제 나오면 쿨하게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